그런 행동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들고 전 세계에 나가 있는 교민들이 힘듭니다. 얼마나 피눈물을 흘리고 좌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아십니까? 정말 죽고 싶다! 니들 때문에! 즐거운 기분보다는 왜 이렇게 우울한 기분으로 술을 마셔야 될까요? 참. 아, 아, 참 즐거워야 될, 희망에 차야 될 한 주가 그 이태원 그 소식 때문에 아주 완전히 까라는 한 주가 또 돼버렸어요. 참. 아, 그 이태원 그 클럽. 아니, 물론 답답하면은 뭐 클럽 갈 수도 있고 뭐 즐길 수 있죠. 이해해요. 그런데 왜 그걸 숨으려고 하니 난 그 도, 도저히 그냥 이해를 못하겠어. 자기가 그날 클럽에 가, 간 걸 안 갔다가 왜 거짓말을 하고, 왜 자기 동선 누구 만났냐, 어디 갔냐, 그거 왜 다 자꾸 속이고 거짓말하려고 그래? 나라에서 동선 추적하고 이거 파악하는 게 당신들 잡아먹으려고 그렇게 하는 건 줄 아세요? 를 치료해주고 관리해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생각해보세요. 아니, 그거 걸렸다고 뭐 여러분들을 뭐 감금을 시킵니까? 아니, 뭐가 그렇게 겁이 납니까? 당신들의 그런 알량한 거짓말이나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피해보고 힘든지 아십니까? 호흡기 감염병 사태 지금 여러분들이 거기 가기 그 직전에까지 있죠? 확진자 수가 계속 영 명이 됐어요. 며칠 동안. 이거 잘 잡혀가지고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본받아야 된다. 얼마나 많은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까? 그리고 모든 관리 모델 갖다가 한국 본받아야 됐다고 얼마나 많은 나라에 협조 요청하고 다 알고 계시잖아요. 나라에서 관리해주고 여러분들을 치료해주겠다고 하는데 왜 거짓말하냐고요. 그 중에는 학원 선생님도 있었다 그래요. 학원 선생님도 있었죠. 또 의료 쪽에 종사하시는 분도 계셨죠. 나라에서는 이 차, 삼 차, 나아가서 사 차 감염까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, 통제해보려고 그렇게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왜 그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시는 겁니까? 여러분들의 그런 거짓말 하나가 당신들만 힘든 줄 아세요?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서비스업 하시는 분들 정말 이 사태가 지나가기를 간절하게 고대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 다시 또 지금 죽을 맛입니다. 그리고 전 세계 다 나가 있는 교민분들이 너무 힘듭니다. 이게 교민분들이 뭐 여러 가지로 나가 있겠죠.
힘들어.
해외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, 또 여행업을 하시는 분들, 식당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서비스업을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죠. 지금 죽어나게 생겼어요. 지금 이것 때문에 한국 분들이 해외에 못 나가죠. 또 전 세계에서 지금 교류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그나마 지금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는데 그런 알량한 행동들 때문에 다시 다 죽어나게 생겼습니다. 진짜 걔네들 때문에 진짜 이건 있잖아요. 나뿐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여행업 하는 사람 있잖아요. 다 지금 뚜껑 열렸을 거예요. 왜냐면은 태국 뉴스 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태국에 있는 호텔업계 관계자들이요, 무슨 성명을 냈냐면은 한국이랑 중국에서 오는 사람들은요, 십사 일 자가격리 없이 그냥 입국시켜달라고 그거 촉구하고 있어요. 성명 냈어요. 아니 그러면 뭐하냐고요.
맞아.
정말이요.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모든 피해를 보신 분들이요, 반드시 당사자들한테 시-, 손해배상 청구하셔야 됩니다. 동선 속인 사람들, 그날 갔는데도 안 갔다고 한 사람들, 직업 속인 사람들, 신분 속인 사람들, 반드시 이 사람들이요 책임을 지게 해야 됩니다. 반드시 일벌백계 해야 됩니다. 책임져야 됩니다. 그렇게 거짓말하고 모든 걸 다 속이는 당신들, 그렇게 속이면은 끝까지 다 속을 줄 아십니까? 다 밝혀냅니다. 지난 오월 삼일 밤에 한 일을 세상이 다 압니다. 그렇게 하는 행동들은요, 살인죄입니다. 일 급 살인죄입니다. 한 명이 열 명이 넘는 사람들을 갖다가 흉기로 쑤시고 살인한 것보다 여러분들은 더 큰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. 이미 백 명, 천 명을 죽인 연쇄살인범보다 여러분들은 더 큰 살인을 이미 하고 있는 겁니다. 정말 이런 식으로 사람 죽이고 싶어요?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저지른 행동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. 그냥 넘어갈 줄 아세요? 그런 행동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힘들고 전 세계에 나가 있는 교민들이 힘듭니다. 얼마나 피눈물을 흘리고 좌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아십니까? 당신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리고 국민들을 나락에 빠뜨리고 전 세계에 나아가 있는 교민분들을 다 지금 지옥으로 떨어뜨리고 있는 악마와 같은 존재들입니다. 반성하셔야 됩니다. 미안한 줄 아세요. 정말 나라에서 벌을 안 주면은 하늘에서라도 이런 사람들은 벌을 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술을 참 기분 좋게 마셔야 되는데 너무 이번 주 내내 우울하고 정말 머리끝까지 화가 나가지고 참 횡설수설 별소리를 다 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라도 안 하면은 이걸 어디다가 하소연할 데도 없고 오죽하면 이러겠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전 세계에 나가 계신 대한민국 교민 여러분, 지금은 힘들지만 결국은 이것 또한 지나가지 않겠습니까? 저희도 힘들지만 뭐 잘 버티면은 좋은 날이 올 거라는 그런 희망과 믿음 하나만으로 지금 버텨나가고 있습니다. 자, 모두 힘냅시다. 결국은 지나가지 않겠습니까? 모두 화이팅입니다. 수수! 수수!